네, 하얀돼지 주인장입니다. 주인장 박종호입니다. 오늘은 미삼을 작업할 것인데 역대급 미삼이 돌아서 카메라를 켜봤습니다. 역대급 미삼이 어떤 것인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같이 가시죠. 자, 역대급 미삼을 작업할 것인데 이상한 게 있네요. <laughs> 라베지를 미삼겹인데 생삼겹으로 표기해놨네. 정신줄이 없구만. 정신줄 났구만, 야들이. 자, 무게는 6.54kg. 그 진공팩 뜯기 전에 이거 보면은 옆에 기름층을 겉지방 좀 날렸죠. 미삼겹이 기름이 많으면은 이거 한 3배로 날려버리죠. 이렇게, 이렇게 날려버리는데, 그리고 기름이 전혀 없으면은 아예 겉지방 치지도 않고, 또 제가 봤을 때 이거는 이 정도 친다는 거는 기름이 아주 좋은 상태. 예? 그냥 슥 건드려 본 거지, 작업자가. 이런 겉지방 제거면은 이 스펙은 완벽하다고 봐야 되는데, 또 좋은 게 밑추리가 많이 짧습니다. 밑추리가 재단이 잘 돼 있고, 여기 실때 없는 거 안 붙어 있고. 자, 한번 갈라 볼게요. 자, 진공 한번 갈라 볼게요. 무게 6.54, 무게도 좋고, 일단 드립은 좀 있긴 있는데, 뭐 드립이 좀 있고 이걸 떠나서 중량하고 지방이 중요한 거니까. 자, 핏물 좀 제거해주고, 자, 이렇게 핏물 깨끗하게 제거해주고, 자, 여기 껍데기도 핏물 제거해주고, 예. 핏물이 많이 빠졌네. 예. 자, 이 상태에서, 자, 반 갈라 볼게요. 자, 반을 갈라서, 자, 칼도 잘 들어갑니다. 고기 너무 좋았어. 자, 얘는 뒤로 빼고, 자, 단면 한번 봅시다. 자, 세게만 잘라보면 딱 나오지. 좋은지 안 좋은지. 그렇지. 오케이. 자, 여기 마블링도 막 박혀 있고, 지방은 좀 있는 거는 걷어낼 겁니다. 요렇게. 이것도 싫어하시는 분 계시니까 요렇게. 자, 요렇게. 자, 고기 너무 좋죠? 이래서 오늘 미삼이 역대급 미삼이고, 오늘 얘로 서빙 될 겁니다. 자, 오늘 큐. 자, 감사합니다. 다음에 뵐게요.